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39편 7절에서 10절입니다. 시편 39편 7절로 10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벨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아벨이 아니라 아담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이 말씀하셨거든요. 그게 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셨냐면 그것은 죄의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죄의 문제 때문에 너는 흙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다윗도 지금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고난 가운데서 잠잠하려 했지만 마음이 요동치면서 몹시 힘들어했습니다. 그런데 이 고난의 근본적인 이유가 어디에 있었느냐? 자기 죄 때문이라는 것을 나중에 깨닫습니다. 아, 이것은 내가 지은 죄로 인해서 내 삶이, 내 모든 것들이 고통이구나. 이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고백한 것이 뭐냐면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를 알게 하소서. 그러면서 나의 일생이 주 앞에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다 이런 표현들이 뭐냐면 죄로 인해서 잠깐 왔다가 사라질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게 된 다윗의 고백들이거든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비로소 그 죄로 인한 벗어날 수 없는 그 허무함과 절망의 깊은 수렁에서 다윗이 무엇을 발견했느냐? 마치 높은 산봉우리를 발견한 것처럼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하, 그렇구나. 우리 인생들은 다 허무하고 벗어날 수 없는 그런 죄의 올무에서 절망 가운데서 살아갈 수밖에 없고 또 그렇게 소멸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바라보니 눈을 들어보니 소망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소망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7절에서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이 허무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 이 죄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 이 절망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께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 살면서 근본적으로 고통을 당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세 가지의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근데 이 세 가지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손을 대시면 이 세 가지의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다윗이 깨닫게 되는데, 그 첫 번째 문제가 뭐냐? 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 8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죠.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죄송합니다. 하루하루 살면서 점점 육신이 연약해지고, 이제는 과거의 청년 때의 힘으로는 돌아갈 수 없겠구나라는 것을 이제 깨닫기 시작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죽음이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지금부터는 청년 때의 그 왕성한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할까를 생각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잘 죽을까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즉 죽음을 대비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근데 그 죽음을 대비하는 첫 번째가 뭐냐? 내가 세상 살면서 내가 지은 모든 죄, 허물들을 정리하는 게 참 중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의 신변을 다 하나씩 하나씩 이제는 정리하고, 그리고 그러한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이 죄의 문제를 정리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는 기도의 제목들이 어떻게 바뀌냐면, 하나님, 내가 세상 살면서 지은 죄 중에 깨닫게 해주셔서 그 죄를 회개하게 하옵소서. 그런데 내가 살면서 깨닫지 못하는 죄가 있다면 하나님, 제가 미처 깨닫지 못한 죄까지도 하나님 주의 보혈로 다 씻어주옵소서. 내가 생명이 있는 동안에 내 안에 있는 모든 죄는 다 씻어버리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의 보혈을 의지해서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나오는 겁니다. 평안히 하나님 주님의 품에 안길 때 평안히 주님의 품에 안기게 하옵소서. 죄의 고통으로 고통하다가 그렇게 고통스럽게 죽는 것이 아니라 잠자듯이 평안하게 주의 품에 안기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왜 그 기도를 하죠? 죄의 문제는 오직 하나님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완전히 예수님 붙잡아야 되는 거죠. 완전히 예수님 의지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이 내 죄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문제냐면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이게 기도의 제목이에요. 다윗이 하나님께 소망이 있음을 깨닫고 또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나서 두 번째 기도의 제목이 뭐냐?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올바로 살고 싶고 착하게 살고 싶고 평안하게 살고 싶고 화평하게 살고 싶은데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죠. 왜 그렇습니까? 내가 내 마음을 지켜도 나는 사람들 속에서 살고 있거든요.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 그 세상이 하나님을 모른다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하소서. 누가 우매한 자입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들에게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는 겁니다. 지금은 평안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해서 누가 뭘 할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상황이 힘들어지고 환난이 찾아오면 우리의 믿음은 마치 주머니에 뿔을 넣은 것처럼 드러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환난의 때가 찾아오면 상황이 어려워지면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이 눈에 두드러진다는 얘기죠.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다니엘이 어떻게 됩니까? 다니엘이 신앙이 두드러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던져지는 것이고요. 누구 때문에 사자굴 속에 들어갔죠? 다니엘의 믿음과 그리고 우매한 자들의 그 탐욕 때문에 다니엘은 결국은 사자굴 속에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이 다윗이 기도하는 거죠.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고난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정직하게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공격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이유 없이 미움을 당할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 정직하다는 것 그 하나 때문에, 내 믿음 하나 때문에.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제는 정직하게 살겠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의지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과 믿음대로 살 때에 아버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때문에 욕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이 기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지금 다윗이 지금 오늘 이 말씀이죠. 9절에 보시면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지금 다윗이요, 자기의 인생에서의 고난과 육신의 연약함이 어디서 비롯됐느냐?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벌이라는 것을 깨닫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내가 비록 죄를 졌어도 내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는 정직하게 살겠습니다. 그러니 내 죄로 인한 징벌을 내게서 옮겨달라는 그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기 직전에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하신 기도가 있지요. 만일 하실 만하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를 하셨는데요. 여기에는 이 두 가지의 그 마음이 다 담겨져 있어요. 어떤 마음이냐? 예수님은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그 죄값을 치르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그 징벌을 내게서 옮겨달라는 인간적인 그런 기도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 가지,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는 무슨 기도냐? 이 죄의 문제가 예수님께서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 모든 사람들의 죄를 해결할 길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성육신으로 보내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이 죄의 징벌을 감당하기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옮겨달라고 기도를 했지만, 하지만 그것을 지지 않으면 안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이 죄의 문제를 그냥 짊어지고 가겠다고 결단하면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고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그런 기도였던 겁니다. 만일 우리의 신앙생활이 내가 내 선대에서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더라도 않았고, 내가 처음 예수님 믿고 내가 내 선대, 내 대에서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했다면, 하나님, 이제 내 조상적부터 지은 죄들을 내 대에서 다 끊어주십시오. 이 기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내에 대해서 다 끊어주시고 내 자손부터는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서 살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를 하게 되는 거죠. 우리 부모들의 마음이 그러할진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마음이 어떠하셨겠냐 하는 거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 고난 앞에서 그런 기도를 하실 수밖에 없는 거지. 이 모든 죄를 내가 다 짊어지고 가겠으니 저들은 평안케 해주십시오. 그 죄의 징벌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하지 않으셨겠냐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죽을 우리 허무한 인생이 참된 소망은 어디에다 두어야 되느냐? 바로 하나님께 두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영원한 우리의 피난처이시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나의 소망이요 나의 영원한 피난처이심을 깨닫고 주님 의지하면서 한 주간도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